자, 이젠 출발합니다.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남날이. 일진은 지금 서울시청까지 갔어. 이 몸이 죽었어 나 이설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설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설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바바바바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꼬리 진이여 넋이라도 있고 없고 이다시야 실줄이 있어라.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. 반드시 이긴다. 서울역 지금 교통이 난리 났습니다. 서울 시내 싹 다 막혔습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이제 서울 시내에서. 고쳐주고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파란 그림자님 감사합니다. 오늘 다음으로 커피 한잔 하십시다. 밖길로 가자. 이런 정당 봤습니까? 전 세계사에. 두려워 마라.
우리 공화당 버스. 아, 부자야, 부자. 버스만 봐도 부자야, 그죠? 선생님 부자죠? 버스만 봐도. 버스 안 보세요. 아, 버스만 봐도 부자 아닙니까, 우리 버스. 동기님들 있지, 버스 있지, 예? 뭐가 우리가 부럽겠습니까? 예? 전국에 우리 동지님들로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지, 전 세계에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지, 예? 우리가 못 이길 이유가 뭐 있습니까? 못 이길. 예? 일곱 다 14대, 14대 총. 이 서울 시내 다 완전, 완전 마비되기 때문에 다 못 와서 그렇지 14대라니까 버스가. 이런 정당이 어디 있겠습니까? 전 세계도 없어요. 전 세계. 미국에도 없어. 탄핵 무효. 버스만 해도 부자예요. 근데 동지님들 한번 보세요. 서울 시내를 가득 메우는 동지님들 있지. 어? 뭐가 우리가 아쉬운 게 뭐 있겠습니까? 총회소리님. 그렇지 않습니까? 아니, 저 광화문에 전 목사 우설에 뭐 사람이 좀 모이지만 모래알이라니까. 바람 한번 불면 싹 다 날아가 뿐다니까. 어? 바람이래요. 어? 아, 전복매님 감사합니다. 아, 자, 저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우주에서 지구로 가겠습니다. 동지님들, 저는 우주에서 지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